안녕하세요. 책 읽는 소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목요일에 올려드렸던 책 병의 90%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두 번째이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나가오 가즈히로님께서 지으셨고요. 북라이프에서 펴내셨습니다. 이전에는 우리 사회가 걷기를 하지 않게 됨으로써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많이 걷기를 하는 사람과 걷기를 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점에 대해서 읽어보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걷기를 함으로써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이 간단하고 돈도 들어가지 않는 일을 왜 우리가 하지 않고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판사에서 허락해 주신 범위 안에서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내용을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들어보시고 괜찮으시다면 책을 한번 구매하셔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같이 빠르게 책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식습관과 걷기만으로도 완치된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이다. 당뇨병이라는 진단이 나오면 의사는 우선 식이요법을 권한다. 최근에는 밥이나 빵 등의 탄수화물 식품과 단 것을 멀리하는 당질 제한식이 주목받는 추세다. 고혈압은 저염식, 고지혈은 콜레스테롤 및 칼로리 제한식이 권장된다. 분명 생활 습관병이기 때문에 병을 유발한 생활 방식을 바로잡아야 하며 식생활 개선 없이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다. 단, 생활을 이루는 요소는 음식만이 아니다. 식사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걷기다. 몸을 움직이지 않는 생활에 변화가 없다면 식사량을 줄이라는 조언을 따르고 싶어도 좀처럼 실천하기 힘들다. 잠시 떠올려보자. 집에서 딱히 하는 일 없이 시간만 보내는 날일수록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자꾸만 먹을 것에 손이 가지 않는가?
현재 일본에서는 생활습관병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한 메타보 검진이 전국적으로 실시되고 있다. 정식 명칭은 특정 건강진사다. 복부둘레, 체질량 지수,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 흡연 습관의 유무를 살펴 생활습관병의 발병 위험이 높은 사람을 가려내는 것이 메타보 검진의 주요 내용이다. 남성은 복부둘레 90cm 이상, 여성은 85cm 이상이 진단 조건에 들어가기 때문에 배가 불룩 나온 사람에게 아이고 완전히 메타보네요 하고 짓궂은 농담을 건넬 만큼 메타보라는 말은 대중에게도 널리 알려져 있다. 물론 나도 그중 한 사람이다. 심지어 초등학생도 메타보라는 단어를 알고 있다. 메타보, 즉 metabolic syndrome을 일본에서는 내장지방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 개념은 내가 근무했던 오사카 대학병원 제2내과에서 약 30년 전에 탄생했다. 메타보 검진은 처음 아마가사키시에서 실시한 것을 계기로 2008년부터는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전 국민이 의무적으로 받게 되었다. 아마가사키 시청의 노구치 미도리 보건사가 내장 지방에 집중해 시 직원의 건강검진과 건강지도를 실시한 결과 놀랄만한 성과를 거두자 국가정책으로 채택된 것이다. 내가 근무하던 병원에서 메타보라는 개념이 생겨났고 내가 운영하는 병원이 위치한 아마가사키시에서 메타보 검진이 시작되었다. 게다가 메타보 검진이 처음으로 실시되었을 당시에 나는 아마가사키 내과협회 회장이었다. 양쪽 모두를 아주 가까이에서 지켜본 의사로서 만감이 교차한다. 대사증후군은 분명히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므로 메타보라는 말이 대중적으로 확산된 현상은 커다란 결실이다. 허리에 살이 붙으면 자신은 물론 타인도 쉽게 알아보는 만큼 복부 둘레에 신경을 써야 한다는 의식이 싹트게 되었다. 그렇다면 메타보 검진 자체는 얼마나 큰 성과를 거두었을까? 정책이 시작된 지 대략 7년이 지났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것이 솔직한 의견이다. 메타보 검진이 만족할 만한 실적을 올리지 못한 이유가 식사에 대한 지침은 중시된 반면 운동에 대한 지침은 부족했기 때문이 아닐까?
살이 빠지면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간다. 벌써 30년도 지난 이야기지만 오사카 대학병원에서 수련의로 일할 무렵 메타보라는 개념을 창시한 마스자와 유지 교수의 지도를 받으며 비만 입원 환자의 주치의를 담당한 적이 있다. 비만 입원이란 살을 빼기 위한 입원으로 일명 다이어트 입원이라고도 한다. 몸무게가 100kg 이상인 환자가 병원에 입원해 약 4주에 걸쳐 체중을 감량한다. 입원 후 가장 먼저 실시하는 치료는 단계적인 칼로리 줄이기와 자전거 운동이다. 칼로리는 하루 1400칼로리에서 시작해 1000칼로리, 800칼로리, 600칼로리의 순서로 서서히 줄여나간다. 동시에 실내용 고정자전거를 이용해 매일 운동을 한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 몰라보게 체중이 줄어든다. 4주라는 입원 기간 동안 수 킬로그램 이상이 빠지는데 동시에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요산 수치도 눈에 띄게 떨어진다. 비만 입원 환자를 담당했던 당시에도 체중 감량이란 대단하구나, 생활습관병이 몰라지게 좋아졌어 하고 깜짝 놀랐던 일을 기억한다. 비만 체형이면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이 높은 사람은 체중만 조절해도 관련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진다. 다만 근육 손실 없이 체중을 감량하기란 의외로 쉽지 않아서 급격하게 체중을 감량하면 요요 현상을 겪기 쉽다. 생활습관병 치료를 위한 새로운 약은 속속 등장하고 있다. 현재 당뇨병 치료제는 대략 7개 통이 있고 신약도 계속 개발 중이다. 그러나 약을 복용하기보다 체중을 먼저 감량해야 한다. 체질량 지수 30에 혈당치가 높은 사람이 체질량 지수를 25 이하로 떨어뜨리면 혈당치도 확연히 내려간다. 단지 체중만 조절하면 되는데도 아무런 노력 없이 인슐린 투여만 고집하는 사람도 있다. 고혈압 환자 역시 혈압 강하제를 서너 종류나 복용하는 사람이 있는데 약으로 혈압을 낮췄다고 해서 나았다고 볼 수는 없다. 진정한 의료란 원인을 밝혀 병을 낫게 하는 것이다. 약에 기대지 않고 본질에 다가가 병의 뿌리를 뽑아야 한다. 비만이 문제라면 체중을 조절한다는 단순한 원리다. 그리고 살을 빼려면 움직이기, 즉 걷기를 빼놓을 수 없다.
빈곤 무지가 아이들을 비만으로 내몰고 있다. 최근 빈곤과 비만의 상관관계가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일본인 중에는 비만이 없다는 말이 있지만 이제는 옛말이 되었다. 야간 고등학교의 의료 업무를 위탁받은 학교의로서 매해 전교생을 대상으로 건강검진을 실시하다 보면 비만 학생이 상당히 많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곤 한다. 아이들은 언제부터 이렇게 살이 쪘을까? 때로는 100kg이 넘는 학생도 있다. 비만에는 몇 가지 원인이 있는데 특히 아이들에게는 대물림되는 잘못된 생활 습관이 심각한 문제다. 비만 체질은 단순히 유전적인 요인이 아니다. 더 큰 문제는 살찌기 쉬운 생활 습관을 이어받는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빈곤이 뿌리 깊게 박혀 있다. 소득이 낮을수록 비만율이 높고 소득이 높을수록 비만율이 낮은 현상은 외국에서도 자주 발견된다. 결국 빈곤이 비만을 부른다는 뜻인데 빈곤이라는 말은 무지라고 바꿔 말해도 의미가 통한다. 무엇이 건강을 해치는지 모르기 때문에 잘 걷지 않고 정크푸드로 끼니를 때우는 사람이 많다. 실제로 후생노동성에서 실시한 2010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세대 소득이 낮을수록 운동을 멀리하고 채소 섭취량이 적으며 비만 여성이 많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부모가 건강에 무지하면 아이들도 부모와 똑같은 생활 방식을 물려받는다. 그 결과 아직 고등학생인데도 100kg이 넘는 비만에 이르거나 생활 습관병이 나타나기도 한다. 가정 환경이 아이의 운명을 결정짓지 않도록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건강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이는 최근에 더욱 절실히 느끼고 있다. 내가 학교 의료 업무를 위탁받은 야간 고등학교에서는 약 10년 전부터 전교생을 대상으로 건강 수업을 실시하고 있다. 덕분에 특별 수업이라는 형식을 빌려 1년에 여러 번 학생들에게 이야기할 기회를 얻는다. 이렇게 건강 수업이 많아진 계기는 어느 해의 건강검진이었다. 아직 만으로 15살인데 척추가 휜 아이, 외국에서 마주칠 법한 초고도 비만의 체형인 아이, 이미 생활습관병이 진행된 아이를 진단했다.
눈앞에서 이러한 결과를 확인하니 1년에 한두 번으로는 부족하다. 본격적으로 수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수업 횟수를 늘리게 됐다. 자원봉사자로 진행하는 수업이지만 아이들의 장래를 조금이라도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무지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동네 의사로서 더할 나위 없는 보람을 느낀다. 마음 같아서는 유아기부터 건강 수업을 도입하고 싶지만 당장 실행하기에는 무리가 따를 것이다. 그러나 적어도 초등교육 과정부터 건강이라는 과목을 만들어 비만이 왜 나쁠까? 어째서 비만이 생길까? 등을 철저히 가르쳤으면 한다. 물론 걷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건강 수업에서 다뤄야 할 것이다. 체육 수업과는 별도로 걷기 수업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도 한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2번 정도는 1시간 동안 그저 걷기만 하는 수업을 만드는 것이다. 어릴 때부터 충분히 걸으면 걷기의 즐거움에 자연스럽게 눈을 떠 걷기를 습관화하기도 쉽다. 걷기를 잊고 살다 보면 비만도가 높아져 메타보 검진에서 관리 대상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치료를 위해 의사에게 약을 처방받지만 차도가 없다는 느낌에 흐지부지 복용을 중지하고 그대로 중년이 된 후에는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을 일으켜 갑자기 쓰러지거나 암이나 치매가 발병할 수도 있다. 이 모든 일의 근원인 생활습관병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대책은 역시 걷기다. 병원은 왜 걷기를 권하지 않을까? 생활습관병, 치매, 우울증, 불면증, 역류성 식도염, 변비, 천식, 류머티즘 관절염. 이 모든 병이 걷기만 해도 낫는다면 왜 정부는 더 적극적으로 걷기를 장려하지 않을까? 진심으로 국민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걷기를 국민운동으로 보급하면 되는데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다. 그 까닭은 무엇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정부는 가장 중요한 진실을 애써 숨기고 있는 것 같다. 대사증후군 대책을 예로 들어보자.
현재 일본은 대사증후군 예방을 위해 메타보 검진이라는 전국적인 정책을 시행 중이다. 대사증후군을 피하려면 포만감 80%를 유지하세요. 짠 음식은 해로우니 염분 섭취를 줄이세요 라는 말이 최근 들어 자주 귀에 들어온다. 물론 식사량 조절과 저염식 섭취도 중요한 건강 지침이다. 그러나 정부는 무엇보다 몸에 해로운 흡연에 관해서는 그만큼 강력히 경고하지 않는다. 정부는 흡연이 암, 뇌졸중, 심근경색, 치매 등의 질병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다. 그러나 한쪽에서는 담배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척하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흡연 가능 연령을 만 18세로 낮추기 위해 논의 중이다. 이는 담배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일 것이다. 담배를 통한 세수 확보라는 눈앞의 이익을 위해 정작 가장 중요한 문제에는 메스를 대지 않는 이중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 정부가 대사증후군 대책을 실시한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 동맥경화의 진행을 막아 심근경색, 뇌졸중 등 생명을 앗아가는 무시무시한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다. 이러한 질병의 최대 원인은 흡연이므로 금연 정책을 최우선으로 추진해야 하는데도 여전히 일본의 흡연 인구는 20%나 된다. 게다가 남성 흡연율은 30%에 달한다. 선진국 가운데 일본만큼 버젓이 공공장소에 흡연 공간이 확보된 나라도 드물 것이다. 어째서 정부는 가장 중요한 문제를 언급하지 않을까? 환자가 줄면 의료계가 곤란하기 때문이 아닐까? 온 국민이 본격적으로 금연과 걷기에 매진한다면 일반 개업의를 찾는 환자는 절반으로 줄어들지 모른다. 그렇게 되면 의사는 파산할 수밖에 없다. 대형 병원에서도 많은 환자를 잃을 것이다. 환자가 줄어들면 의료계가 곤란하다. 정치인도 그 점을 알고 있기에 의사회나 병원협회의 눈치를 살피며 애써 말을 꺼내지 않는지도 모른다. 국민의 건강보다 의료계의 번영이 우선일까?
독감도 마찬가지다. 관계자가 아닌 사람은 그럴 리가 하고 충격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제약회사 중에는 올해는 독감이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주의를 촉구하면서도 올해도 유행해주다니 덕분에 살았네 하며 내심 기뻐하는 곳도 있다. 역류성 식도염이나 과민성 장증후군, 과민성 방광 등 최근 들어 갑자기 귀에 들어온 병명도 있다. 예전에는 단순히 속쓰림이나 메스꺼움이라고 표현하던 증상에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진단명이 붙고 으레 설사나 변비라고 부르던 증상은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탈바꿈했다. 나이가 들면 화장실을 자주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인데도 과민성 방광이라는 병명도 생겼다. 그럴싸한 병명을 붙인 뒤 진찰을 받거나 약을 먹으라고 권하는 이런 현상을 의료화라고 한다. 사실 치매도 의료화의 하나다. 증상에 병의 이름을 만들어 치료 대상에 포함시키면 새로운 시장이 탄생한다. 시장이 생기면 기뻐하는 사람이 있는 법이다. 한편 걷기는 너무나 단순해서 아무 이권도 생기지 않는다. 오히려 환자가 감소하면 곤란해지는 누군가가 나올지도 모른다. 그래서 정부는 걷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장려하지 않고 그 결과 더 많은 국민에게 확산되지 않는지도 모른다. 국민의 건강을 노리는 세계의 제약회사. 일본은 국토가 좁고 평지가 한정된 만큼 걷기에 안성맞춤인 나라다. 실제로 예전에는 누구나 걸어서 왕래를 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전철을 갈아타거나 복잡한 환승을 거쳐 출퇴근을 하지만 도쿄는 특히 걷기에 최적화된 도시다. 조금만 걸으면 역이나 정류장에 도착하기 때문에 매일 오가는 통근길에서 걷기를 실천하기 쉽다. 그러나 사람들은 걷지 않는 것을 전제로 생활하고 사회 시스템도 국민이 걷지 않는 것을 전제로 이루어졌으며 병에 걸릴 것을 전제로 의료시설과 노인 요양시설이 증가하고 있다. 정부는 의료와 요양보호를 하나의 사업으로서 보호하려는 것이 아닐까? 현재 일본의 의료비는 약 40조 엔이다. 그 가운데 거의 8조 5천억 엔이 약제비다. 의약품으로만 이렇게 거대한 시장이 형성된 셈인데 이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새로운 질병이 만들어지고 환자도 생겨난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몸 어딘가에 이상이 온다. 그런데도 노화에 따른 증상을 질병이라고 선언하고는 약을 먹어야 한다느니 복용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느니 하며 치료 대상으로 삼는다. 환자는 의료계나 제약업계가 부추기는 대로 병원을 찾는 사이 10종류, 20종류나 되는 약을 처방받고는 어느새 약 없이는 살 수 없는 상태에 이르기도 한다. 제약업계는 점점 국제화되고 있다. 특히 일본은 다국적 제약회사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시장이다. 국민건강보험이 탄탄히 마련돼 있고 막대한 세금이 투입되는 등 일본만큼 약을 소비해주는 나라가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라는 허울 좋은 명분을 앞세워 이런 병의 환자가 증가 중입니다. 이러한 증상을 느끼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라고 선전하거나 공부가 부족한 의사를 세뇌한다. 건강 강연회를 개최해 순진한 국민을 속이기도 한다. 심하게 속인다는 표현을 썼지만 터놓고 말하면 이는 다른 어떤 말보다 정확한 표현이다. 정부는 의료비를 절감하기 위해서라며 특허 기간이 끝난 오리지널 약의 복제약 사용을 적극적으로 권장한다. 하지만 저렴한 의약품 사용이 아니라 필요 없는 의약품 줄이기가 먼저다. 정부는 가장 해로운 담배를 묵인할 때와 마찬가지로 눈앞의 이익을 우선해 문제의 본질을 애써 파고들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은 일찌감치 의료계를 둘러싼 부조리를 깨닫고 자가치료를 중시한다. 가끔 80, 90세가 될 때까지 한 번도 병원 문턱을 넘지 않은 분이 있다. 꼭 표창을 드리고 싶다. 요즘에는 노인 요양보험이든 건강보험이든 안 쓰면 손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듯하다. 젊은 층에서 적지 않은 세금을 부담하며 유지하는 만큼 될 수 있는 한 요양시설이나 의료기관이 신세를 지지 않도록 건강관리와 자가치료에 힘썼으면 한다. 물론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걷기다. 돈 때문이라는 말처럼 안타깝고 슬픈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우리 사회에서도 이 돈 때문에 하지 못하는 정책들도 많다는 걸 보면 완전히 아니라고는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린 부분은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에 대한 챕터를 읽어드렸지만 암, 치매, 위장질환 등 각 병에 걷기가 얼마나 좋고 필요한지 나와 있는데요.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얼마나 좋은지는 이제 우리가 알았으니 이제 우리는 실행에 옮기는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작은 부분부터 실천해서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 하루 고생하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저녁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